지금 골탱 못 뽑고 시작하는 게 좋나요? 유튜브 그 영상에 있을걸요? 그 영상에 있어요. 그 골탱 tier별로 정리해둔 거 있거든요. 네, 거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거 안 좋은 거 분류를 해놨어요. A부터 D까지. D까지가 맞나? C까지인가? 하여튼 간에 이렇게 tier별로 분류를 해놨으니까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병과 후보는 안 해놨습니다. 그냥 성능으로. 저는 개인적으로 앵벌 할 때 그거 뭐냐, 로레인? 로레인이 잘 벌리더라고요. 로레인, 스콜피온, 그 다음에 703, 오브젝트 703. 그게 어차피 자기가 돈을 많이 벌려면은 은탄 효율이 좋아야 되고, 일단 첫 번째. 두 번째는 자기가 잘해야 돼. 자기가 딜하는 만큼 벌기 때문에 얼마나 안 놓치고 잘 딜을 꼬박꼬박 넣느냐. 핀사 같으니까 진짜. 마우스하고 52 왜 일로 안 와? 저 단백질 덩어리들 왜 절로 갔어? 아, 이거 비 와가지고 흔적이 못 치겠네. 책상. 마우스 어디 간대? 아니, 어디 간대 마우스.
고포. 또? 또 고포. 바로 먹으러 갑니다. 맛있는 거 저거 우리 아군한테 줄 수 없지. 내 건데. 아, 쉣. 이거 안 좋네. 아, 자주 진짜. 우리들이 뭐 여기 중앙 활보를 하고 다니는 거. 골치 아프네 이거. 너무 상태가 안 좋네요, 라인. 아, 좀. 아, 진짜 자주 진짜. 가지가지 하네 진짜. 좀비들 뒤통수 털리겠는데 잠시만. 아! 주포? 그게? 아씨. 쉣.
도시가 9세대 사람이냐? 자꾸 고폭을 써. 씨. 왜 그러는데 진짜. 맞다. 틀어, 틀어, 틀어. 아싸. 아, 나 열심히 했는데. 아, 이거 뭐 라인이 왜 이렇게 된 거야 도대체. 싸웠지만 잘 졌다? <laughs> 씨. 아니, 그러니까 치프틴을 잡고 시작했는데, 아, 치프틴 꽁으로 먹고 시작하고 마우스 꽁으로 먹고 시작했는데 이게 왜 전세가 그냥 이렇게 기우냐? 뭐 어떻게 된 거야? 평딜 망한 거 보라고? 아, 싫어. 부끄러워. <laughs> 씨. 평딜 보자. 아, 볼라 했는데. 아, 미치겠네. 왜 이렇게 안 되냐? 아. 아니, 근데 방금은 진짜 안 나갔어. 조금 살짝 나가고 스팟 그러니까 핑 튀었다고 진짜. 아, 이거 끊겼어. 아, 이거 진짜. 아, 진짜 리을이 응임 진짜 방금은. 아, 진짜 핑팀 진짜로 구라 안 치고 더 나가졌어. 내가 나 생각한 거보다. <laughs> 예. 봐드림. 아, 진짜 핑 튀었습니다 선생님들. 억울합니다. 오 있는 거 아는데 제가 왜 나가겠어요 거기를. 안 나가지. 오 저거 탄 빼려고 살짝 나갔다가 빠졌는데 쭉 나가졌다니까 앞으로. 아, 대신 멋진 숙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고의 헤비 탱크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뭐 슈컨 저거 뭐 별거 아니죠. 별거 아닙니다. HLB 한 대 맞고. 그걸 쓴다고 건방지네. 야, 그 킹사 앞에서 그걸 쓴다고 그걸 죽고 싶다는 얘기죠 지금. 건방지네요.
요즘 서버 상태 불안하다더구만. 그 핑 되게 안 좋게 나오시는 분들 많던데. 막 100ping 이렇게. 저는 미꾸라지 쓰니까 핑은 괜찮은데 조금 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. 조금씩 튀더라 가끔. 아까처럼. 다시 들어갔나? 왜 안 들어오지? 야, 이거는 뭔 또 언덕 몰빵이야? 아, 바나나 이거 불안한데. 이 앞에까지 땡겨 놓은 거 아니겠지, 얘들. 설마. 로로 슈컨 올라가는데. 야, 제 엔진 나갔다. 기동 봐라. 아닌가? 뭐지? 자식. 아, 트럭. 이게 들어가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. 양각이 나올 수가 있어서. 우리 팀이 언덕 몰빵 갔는데 뭐 한번 믿어봐야지. 어쩌지. 역티! 고폭인가? 철갑이겠죠? 안 쏘는 거 보니까. 어? 며칠 떴다. 이러면은 또 얘기가 다르지. 로루가 이게 생각보다 관통이 좀 높아가지고 그 숙사 하부 어제 진짜 아니 이게 티가 딱 주고 들어가거든요. 말리노프카 언덕이었는데 네 발 쐈는데 네 발 다 뚫리더라. 난 깜짝 놀랬다. 그래가지고 아니 씨 이거 잠수함 너프 먹었나 이 생각했다니까. <laughs> 걔가 잘하는 것도 맞는데 와, 난 그거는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어. 레베가 네 발을 딱 뚫어버리더라고. 와, 언덕 올라가는 거 각 기울여서 갔나 이거 진짜. 이상한 거 뭐 뛰어오는 거 왼쪽으로 오는 게 아니네.
깜짝 놀랐어, 근데 진짜. 아씨, 쟤 뭐지 했는데. 존나 잘 쏘더라. 야, 캐피하겠다. 킹사만 믿어라, 얘들아. 내가 막아줄게. 방어 빨리 와라, 대신. 킹사만 믿으라고. 잘못하면 이게 쫄쫄림 당하겠네. 건너옵니다. 이 심리전이 딱 나가주면 안 돼요. 건너올 겁니다. 안 건너오네? 건너왔죠? 아, 저게 불안한데. 저게 방차 보라스코 저게 불안하다. 수리비 빠졌고. 아, 저거 저쪽 동선 타네. 마, 니가 뭐 8티어 골탱 중에 좀 치나? 일로 와라. 소리 안 되는 척 하면서 바로 나가서 탁! 야, 언덕 졌다고? 우리 <laughs> 병력이 거기 다 가는 거 내가 두 눈 똑똑히 봤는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너네 진짜 그러기냐? 아, 저 보라스크 만핀데, 저 새끼 저거. 아, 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는? 선 넘지, 이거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씨, 언덕이 몇 대 나갔는데. 그만해! 아, 진짜 얘들아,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이거. <laughs> 언덕에 몇 회를 갔는데 믿고 있었는데 우리 치프틴, 저거 베이즈하고 치프틴하고 야, 두 대면은 다 잡아먹었겠다. 야, 얘들아, 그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화증세계 뭐냐고. <laughs> 개멋지다 화증세계. 4100? 아, 니네 진짜 너무하네. 근데 아직 안 끝났네. 좀 기다릴게요. 아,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. 저 열심히 했습니다.
숙사 평딜 4000이면은 뭐 나쁘지 않지. 오늘 숙사 특집 맞죠? 아닙니다. CS52입니다. CS52가 메인입니다, 여러분들. 숙사가 메인이 아니에요. <laughs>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 숙사가 메인이 아닙니다. 아, 세 줄이요? 아이, 뭐 세 줄 뭐 그 뭐 박수 치지 마세요, 그거. 아이, 그거 뭐 그냥 타면 주는 거. 아, 감사합니다. CS52 리뷰를 가장한 숙사 전동방송이라고? 아, 그거는 맞지. 숙사가 겁나 좋아. 가팅이긴 해. 맵에 던져놨다고? 아, 던진 거 아니고 핑 튀었다고요, 진짜. 키보드에서 내가 손을 뗐다니까, W를. 근데 한 발 더 나갔다고요, 얘가. 한 틱 더 나갔다고. 그러니까 죽은 거라고요. 던져놓은 게 아니고.